이천이십사 년 이월의 두 번째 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출발하는 말씀 우물 그 안 두 번째 날 말씀을 묵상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그렇죠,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다면 이삭의 하나님일 수는 없잖아요. 아브라함만의 하나님이었다면. 그런데 그의 아들 이삭의 하나님도 됐어요. 그의 아들 야곱의 하나님도 됐어요. 그의 아들 요셉의 하나님도 됐어요. 그의 아들 에브라임의 하나님이 됐어요. 그럼요. 하나님은 계속 살아계신단 말이죠. 이것은 조금도 의심할 수 없는 참 진리입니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러분과 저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영원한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소망을 주시도다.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이 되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생명의 소망, 삶을 살아가는 동안 절망하지 않는 참 소망 우리에게 주십니다. 소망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를 위하여 화이팅!